나는 이런 데서 남자가 좀 다가와줬으면 좋겠다. 이런 장소, 이런 분위기.
저는 그냥 같이 취미 공유하는 공간? 저 같은 경우는 연극을 같이 하는 사람 중에 뭐 만난다거나 약간 사내 연애 같은 거. <laughs> 위험하긴 한데. <laughs>
근데 이제 사내 연애다 보니까 솔직히 조심스럽잖아요. 남자보다 사실 여자가 더 조심스럽겠죠. 그 사람한테 좀 어떻게 다가와야 여자 입장에서 좀 자연스럽고 편한 건지.
그냥 끝나고 술 한잔 하자고. <laughs>
<laughs> 술라 그냥 밀어버리는데 뭐 커피도 아니고 그냥 바로 술. 진짜 생각보다 저는 더 교묘한, 예를 들면 너 어제 술 마셨다며 하면서 아메리카노 하나 튕겨준다는 그런 느낌을 기대했는데,
갑자기 생각났는데 커피도 좋은데 좀 일을 도와주면서 <laughs> 그런 좋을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일을 약간 도와주면서 일을 도와주면 <laughs> 그러면 좀 뻑가죠.
아 이렇게 옆에 이렇게 다가가서 이게 향수 냄새 풍기면서 일 도와주면서
<laughs>
남자들도 알아야 되잖아요. 솔직히 막 그렇게 물어봤다가 여자가 나한테 관심 없으면 민망하잖아요. 여자들이 은근히 내가 관심 있는 남자한테 알아서 잘 신호를 보내나요? 어떻게?
저 같은 경우는 전 약간 불도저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제가 관심 있으면 제가 먼저 하긴 해요.
연락을?
연락도 전 다 티나요, 그냥. <laughs> 그냥 표정에서 다 티나고 연락도 먼저 하고 좋아하는 게 다 티가 나. 나중에 얘기 들어보면은 너가 나 좋아하는 거 알았다 그런 말을 해요. 그래서 제가 먼저 좋아했던 경우가 많네. <laughs> 네, 많거든요. 하는 거죠.
그리고 뭐 카톡을 할 때 예를 들면 이모티콘을 많이 쓰나요?
애교 부리는 거. <laughs> 네.
어떤 이 애교를 부리세요?
애교 막 아이씨 하는 거. <laughs>
<laughs> 갑자기 부끄러워요, 이거 갑자기.
그냥 애교 같은 게 아니라 밥 먹었어?
그리고 혹시 공감할 때 여러 가지 이모티콘인데 혹시 공감할 때 하트를 많이 누르나요?
아, 근데 아직 썸 타는 단계에서는 전 하트는 안 누르고.
근데 저 이건 뭐예요? 저는 요즘 카톡하면서 많이 하트를 눌러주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이건 뭐예요? 그린라이트?
아니요, 그건 아니고. <laughs>
성격, 외모, 직업, 취미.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? 하나, 둘, 셋.
성격이요.
진짜? 유재석 덱스.
덱스인데
성격이 어떤 분이 본인이랑 좀 잘 맞으세요?
안 세고요. 그러니까 좀 유한 사람, 좀 많이 받아주는 사람.
덱스는 안 유한데?
아, 그런가? 아니, 유해요.
덱스 안 유해요. 덱스가 뭐가 유해요? 덱스는 할 말 다 하고 깡단 있고 한데.
근데 여자한테도 많이 맞춰주잖아요.
<laughs>
배려심 많고. 그런 게.
좋아하는 사람한테만 그렇게 해준 거 아니야?
그게 좋은 거예요. 좋아하는 사람한테만. 다른 여자한테 그러면 안 돼요.
오케이.
네. 유하고 배려심 많고 매너 좋고 나한테만 그런.
또
<laughs> 주변에 여자 많이 없고. <laughs>
남자를 만날 때 성격, 외모, 돈, 직업.
성격이죠. 성격이죠. 성격이 아무래도 <laughs>
<laughs> 아니, 솔직히 해주셔야 돼요. 솔직히.
아 진짜 진짜 근데 결국엔 성격이에요.
네. 네, 그냥 결국엔 성격, 그게 무슨 말이죠?
그러니까 결국엔 어쨌든 오래 만나려면 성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코드나 개그 코드나 그런 게 저는 네, 개그 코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
아, 개그 코드. 성격 다음에는요?
성격 다음에 외모인 것 같아요.
아, 외모? 아, 그러면 이제 돈이나 이런 거는 아직은?
네, 뭐 그렇게 중요하잖아요. 제가 뭐 열심히 살면 되죠. 네.
아, 내가 열심히 벌 수 있다.
네.
외모 본다는 것만 제가 편집해서 <laughs> 아니.
아, 왜 물어봐? 아, 그러면 제가 다시 말할게요. 아, 그러면 저 다시.
혹시 연락을 자주 하는 편이세요? 연락을 어떻게 해야 돼요?
전 사실 제가 연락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고요.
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혹시 일주일에 몇 번 만나는 걸, 많이 만나는 건 별로 안 좋아하시죠?
네, 이게 많이 만나면 더 싸우더라고요. 전 한두 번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은.
여자분들은 되게 연락하는 걸 중요시 하잖아요. 근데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만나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.
그게 좀 더 애틋하지 않나. <laughs> 네.
이런 분을 좋아하시는 남자분들 많아요. 예, 연애를 했을 때 구속 안 하는 스타일.
별로 하지. 근데 그렇다고 엄청 안 하지도 않는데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. 전 구속이랑 집착이 별로 없습니다.
오케이.
방임주의.
이런 연상 연하 뭐가 좋아요?
전 연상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혹시 연상 위로 몇 살까지?
8살?
오, 상당히 큰데?
<laughs>
갭이 너그러우신데요? 상당히?
그냥 얼굴만 좀 동안이면 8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정우성도 50대 아니에요?
01년생 24살 돼요, 이제.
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?
상남자 같이. <laughs> 네, 약간 남자다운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상남자?
네.
주변의 친구분들은
경상도 남자 좋아하는 것 같은데.
네?
사투리 쓰는 남자.
아, 그래요?
네, 되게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제가 몇 살처럼 보여요?
오빠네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저희 때는 막 여자분들이 물어보면 막 서강준 그렇게 곱상하고 이쁘고, 네, 외적으로.
아, 외적으로요? 아, 그럼 너무 환영이죠. <laughs> 아, 왜, 저 지금 성격만 일단 말씀을 드린 거여가지고.
아, 외적으로는 혹시 그러면 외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나요?
방금 말씀하신 이제 곱상하게. <laughs> 아, 제가 요즘에 드라마를 봤는데 차우민 배우님이라고 밤이 되었습니다라고.
어떤 드라마에 나오세요? 아, 네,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옹성우 닮았네. 저 같은 사람 어떠신지?
<laughs> Good이에요, good. 옹성우 닮으셨는데요?
아.